여러분, 평생 일하며 쌓아온 당신의 지식과 경험이 단 몇 초 만에 처리되는 그런 세상에 대해 한번 상상해 보셨습니까? 검색하고 비교하고 예약하던 그 피곤한 일상은 이제 과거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2026년, 바로 오늘, 여러분의 스마트폰 속에는 단순히 질문에 대답만 하는 비서가 아니라 여러분을 대신해서 실제로 돈을 쓰고 복잡한 일들을 처리해주는 진짜 일꾼이 들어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를 실리콘 노동자라고 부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인공지능 비서에게 복잡한 세금 계산을 맡기고 친구들 혹은 자녀들이나 손주들과 떠날 여행 예약을 끝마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과연 축복만 가득한 편안한 미래일까요? 이들이 먹어치우는 엄청난 전기 에너지와 우리도 모르게 새어나가는 개인정보, 그리고 우리 일자리를 위협하는 기술의 무서운 속도는 우리에게 심각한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이 그동안 알고 계시던 인공지능에 대한 모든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실리콘 노동자가 당신의 일상을 지배할 것인가? 아니면 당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인가에 대한 그 운명의 갈림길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양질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우리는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변화의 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18세기 산업혁명이 인간의 근력을 대신하는 기계를 만들어냈다면 지금의 인공지능 혁명은 인간의 머리와 판단력을 대신하는 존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2022년 말에 처음 등장했던 챗GPT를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만 해도 우리는 인공지능과 대화를 나눈다는 사실 자체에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당시의 인공지능은 그저 지식이 많은 백과사전 같은 존재였습니다. 우리가 물으면 답은 잘했지만 정작 우리를 위해 실제로 뭔가를 직접 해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2026년 지금 우리 앞에 나타난 에이전트 인공지능은 차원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들은 대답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스스로 생각하고 직접 행동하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학자들은 이를 거대 행동 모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말 그대로 행동하는 인공지능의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실리콘 노동자라는 말은 세계적인 컨설팅 회사에서 처음 쓰기 시작했는데 이는 인공지능이 더 이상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하나의 독립적인 일꾼으로 활동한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이 가능해진 배경에는 하드웨어의 눈부신 발전이 있었습니다. 과거보다 수천 배 빠른 연산을 가능하게 하는 GPU와 TPU 같은 고성능 반도체가 데이터 센터를 가득 채우고 있고, 특히 메모리의 병목 현상을 해결한 HBM 기술과 TSMC의 초미세 공정인 GAA 기술이 결합하면서 인공지능의 지능은 비약적으로 상승했습니다. 이들은 지치지도 않고 24시간 내내 일하며 사람이 실수하기 쉬운 복잡한 숫자 계산이나 반복되는 업무를 완벽하게 처리합니다. 특히 우리 50대와 60대 시청자 여러분께 이 변화는 더욱 특별한 의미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동안 새로운 기술이 나올 때마다 복잡한 화면 구성과 어려운 용어 때문에 소외감을 느끼셨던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실제 비서에게 말하듯이 편하게 이야기만 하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모든 복잡한 과정을 처리해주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가족 여행을 준비하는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보시겠습니다. 예전에는 비행기표를 예매하려고 여러 인터넷 사이트를 뒤지고 숙소를 비교하며 렌터카와 식당까지 일일이 알아보고 예약하느라 며칠씩 고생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인공지능에게 이렇게 말만 하면 됩니다. 다음 주말에 손주들하고 같이 갈 제주도 여행 일정 짜주고 예약까지 다 해줘. 단 비행기는 아침에 출발하는 걸로 하고 숙소는 무릎이 안 좋으신 어머니를 생각해서 엘리베이터가 잘 되어 있는 곳으로 골라줘라고 말입니다. 그러면 인공지능은 여러분이 평소에 좋아하시는 것들과 카드 할인 혜택 그리고 지난번에 이용했던 기록들을 바탕으로 가장 좋은 경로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은 실제로 항공사 시스템과 호텔 예약 시스템에 접속해서 예약을 완료하고 확인 문자를 여러분 휴대폰으로 보내줍니다. 결제도 미리 설정해둔 보안 인증을 통해 한 번에 끝납니다. 이것이 바로 행동하는 인공지능이 가져다주는 놀라운 편리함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개인의 일상에만 머물지 않고 회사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방식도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많은 직원들이 몇 주 동안 매달려야 완성할 수 있었던 시장 분석 보고서가 이제는 실리콘 노동자들에 의해 단 몇 분 만에 만들어집니다. 전 세계에서 쏟아지는 엄청난 양의 뉴스와 경제 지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가장 좋은 투자 시점과 위험 요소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는 경영진의 감에만 의존하던 방식에서 벗어나 철저하게 데이터에 기반한 정밀한 경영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우리 기업들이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도 바로 이러한 실리콘 노동자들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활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엔비디아의 최신 GPU나 AMD의 가속기들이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거대한 데이터를 처리해냅니다. 건강관리 분야에서도 실리콘 노동자의 활약은 정말 눈부십니다. 단순히 하루에 몇 걸음 걸었는지 세는 수준을 완전히 넘어섰습니다. 여러분이 손목에 차고 계신 스마트워치나 반지 모양의 기기에서 수집된 심장 박동과 잠을 얼마나 잘 잤는지, 그리고 혈당 변화 같은 것들을 실시간으로 분석합니다. 만약 수치가 평소와 다르게 나온다면 인공지능이 먼저 말을 겁니다. 오늘 혈압이 평소보다 높게 나왔네요. 어제 드신 음식이 영향을 준 것 같으니 오늘 점심은 짜지 않은 식단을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주 가시는 병원 진료 시간을 확인해보니 내일 오후 2시가 비어있는데 예약해 드릴까요? 라고 말이죠. 이런 식으로 의사 선생님께 보여드릴 기초 자료까지 미리 정리해두니 우리는 그저 인공지능의 조언을 듣고 결정만 하면 됩니다. 복잡한 숫자나 어려운 의학 용어를 공부하지 않아도 전문가 수준의 건강관리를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금융 업무는 또 어떻습니까? 연말정산이나 상속세와 증여세 계산, 그리고 복잡한 금융상품을 비교하는 일은 전문가가 아니면 정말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제 인공지능 비서에게 여러분의 재산 상황을 안전하게 연결해두면 인공지능은 매일매일 달라지는 세금 법규와 금융정책을 실시간으로 확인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가장 유리한 절세 방법을 제안합니다. 예를 들어 올해 주식 투자로 번 돈이 일정 금액을 넘었으니 세금 안 내도 되는 계좌로 일부를 옮기시는 게 좋겠습니다라고 조언해주고 실제로 계좌 이동에 필요한 서류 작업을 인터넷으로 미리 준비해둡니다. 우리가 은행 창구를 직접 찾아가거나 복잡한 앱 메뉴를 이리저리 뒤지지 않아도 되는 세상이 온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서 우리의 소중한 재산을 더 똑똑하게 지킬 수 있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줍니다. 하지만 이렇게 놀라운 기술 뒤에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큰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에너지, 즉 전기 문제입니다. 이 똑똑한 실리콘 노동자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양의 전기를 소비합니다. 인공지능이 한번 생각하고 행동을 결정할 때마다 쓰이는 전력량은 우리가 거실 전등을 몇 시간 동안 계속 켜두는 것과 맞먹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공지능을 쓰는 사람들이 수억 명으로 늘어나면서 데이터 센터가 먹어치우는 전기는 이제 나라 전체의 걱정거리가 될 정도로 심각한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전 세계가 에너지를 차지하기 위한 전쟁에 다시 뛰어든 진짜 이유입니다. 깨끗하고 안정적인 전기를 확보하지 못하는 나라는 인공지능 경쟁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 전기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인류가 다시 주목하는 것이 바로 원자력 발전입니다. 특히 최근에 관심을 받고 있는 소형 모듈 원자로, 즉 SMR이라고 하는 기술은 인공지능 시대의 필수 시설로 자리 잡았습니다. SMR은 대형 원자력 발전소보다 훨씬 안전하면서도 데이터 센터 바로 옆에 설치해서 전기 손실 없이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2026년 현재 가장 뜨거운 투자처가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GE 같은 글로벌 기업들은 이미 이 분야에서 앞서 나가고 있으며 미국의 대형 기술 기업들이 앞다투어 원자력 발전소와 장기 계약을 맺고 있는 모습은 이제 낯선 풍경이 아닙니다. 결국 실리콘 노동자라는 최첨단 기술의 미래는 원자력이라는 강력한 에너지원 위에 세워진 셈입니다. 또한 우리는 기술의 발전이 가져올 사회적 불평등에 대해서도 고민해야 합니다. 인공지능 비서를 잘 활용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사이의 정보 격차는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벌어질 것입니다. 이는 곧 돈을 버는 능력의 차이로 이어지게 됩니다. 50대와 60대 세대에게 인공지능은 기회인 동시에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젊은 세대보다 새로운 기술에 적응하는 속도가 다소 느릴 수 있다는 불안감이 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지금의 인공지능은 우리에게 어려운 컴퓨터 언어를 배우라고 강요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인공지능이 사람의 말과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술을 무서워하기보다는 이를 부리는 주인의 자세를 갖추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보안 문제 역시 우리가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핵심 사안입니다. 나의 재산 정보와 건강 상태, 그리고 일상의 모든 행동을 알고 있는 인공지능 비서가 만약 해킹을 당한다면 그 결과는 정말 끔찍할 것입니다. 실리콘 노동자가 나의 명령이 아닌 다른 누군가의 명령에 따라 내 통장에서 돈을 빼가거나 사생활을 유출할 가능성은 항상 존재합니다. 그래서 2026년의 보안 기술은 단순히 비밀번호를 지키는 수준을 넘어서 사용자의 목소리 패턴과 평소 행동 습관까지 분석해서 본인이 맞는지 확인하는 여러 겹의 생체 인증 방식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기술을 편리하게 누리되 보안 설정만큼은 철저히 관리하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놀라운 기술의 시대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두려움을 버리고 변화를 즐기는 자세입니다. 과거 스마트폰이 처음 나왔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낯설고 어려웠지만 지금은 우리 삶에서 떼어놓을 수 없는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인공지능 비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내 말을 잘 못 알아듣는 것 같아서 답답할 수도 있고 내 정보를 맡기는 것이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기능을 익히고 나에게 맞게 길들여 가다 보면 여러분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자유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귀찮은 일들은 실리콘 노동자에게 맡기고 여러분은 진정으로 가치 있는 일, 즉 가족과의 대화나 자기개발, 혹은 오랫동안 꿈꿔왔던 취미생활에 더 많은 시간을 쓸 수 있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투자하는 관점도 완전히 달라져야 합니다. 과거에는 단순히 물건을 잘 만드는 회사에 투자했다면 이제는 인공지능 생태계를 장악하고 있는 기업, 그리고 그 인공지능을 돌릴 에너지를 쥐고 있는 기업에 주목해야 합니다. 반도체 기술의 최고 수준에 있는 우리 기업들, 그리고 세계 최고의 원자력 발전소 건설 능력을 갖춘 우리나라의 인프라 산업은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 엄청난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재산 포트폴리오에도 이런 시대의 흐름이 반영되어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볼 때입니다. 위기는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는 재앙이지만 흐름을 읽는 사람에게는 최고의 기회가 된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또한 기술이 절대 대신할 수 없는 인간만의 영역을 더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인공지능이 보고서를 쓰고 예약을 대신해 줄 수는 있지만 손주의 손을 잡을 때 느껴지는 따뜻함이나 오랜 친구와 나누는 진심 어린 위로는 결코 흉내낼 수 없습니다. 실리콘 노동자가 우리에게 주는 진정한 선물은 단순히 편리함이 아니라 우리가 더 인간답게 살 수 있도록 되찾아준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답은 오직 인간만이 내릴 수 있습니다. 기술의 빠른 속도에 휘둘리지 않고 삶의 주도권을 지키는 것, 그것이 2026년 실리콘 노동자와 함께 살아가는 최고의 지혜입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고 거부할 수 없는 흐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변화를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 파도 위에 올라타서 새로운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인공지능 비서와 함께하는 일상은 여러분에게 더 넓은 세상을 보여줄 것이고 더 정교한 자산 관리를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기술이 주는 혜택을 당당하게 누리면서도 그 이면의 위험을 관리하는 균형 잡힌 시각을 잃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린 실리콘 노동자와 에너지 혁명 이야기가 여러분의 막연한 불안감을 해소하고 다가올 미래를 설렘으로 맞이하는데 작은 밑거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그리고 훨씬 더 놀랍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 변화의 파도를 타는 가장 좋은 방법은 눈을 크게 뜨고 기술이 전하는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경이로운 경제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기술의 진보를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마주할 수 있도록 가장 쉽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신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 댓글을 통해 여러분이 꿈꾸는 미래의 인공지능 비서는 어떤 모습인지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의견 하나하나가 우리 채널이 나아갈 소중한 지표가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공지능 시대의 에너지 혁명, 특히 소형 모듈 원자로인 SMR 기술이 우리 집 앞마당까지 찾아올 날이 얼마나 남았는지에 대해 더 구체적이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기술과 조화를 이루어 더욱 풍요로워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경제학도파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